바로 가보도록 하죠.
이게 무엇이야?
뭘까요?
이게 무엇인가요?
TNT 뭐야, 아니잖아. TNT 태그?
TNT는 맞는데?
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 애들 쫓아가봐. 일단 난 몰라. 애들 쫓아가봐, 일단은.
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
일단은 쫓아가 봅시다.
이거 뭔지 알았어요.
이거 왜 애들 나 자꾸 치냐, 이거?
이거 내가 TNT를 들고 있으면 때려. 그럼 내가 머리에 TNT가 벗겨지거든? 근데 TNT를 갖고 있으면 그대로 터져서 내가 죽는 그런 걸 거야.
아, 그래? 그럼 때려야 돼, 내가?
옮겨야 돼. 폭탄 돌리기 같은 거야. 그 대신 TNT 들고 있는 애는 속도가 빠르잖아.
아, 터졌어. 오.
그 대신.
아, 맞네. 나 지금 체감을 못하고 있어서 속도가 빠른 거를.
자, TNT 술래잡기에서 숨으면 어떻게 될까? 위장스킨으로. 못 보고 지나갑니다.
아, 내가. 아, 다시 하자. 일단은 이거 우리 룰을 몰랐으니까 다시 하자.
아, 내가 눈치가 빨랐네.
아니, 나는 갑자기 speedrun 하길래 애들 다 뭔 짓이지 싶었지.
야, 벌써 TNT.
도망가! 도망가! Run away! 도망가, 애들.
도망쳐.
도망가. 얘들아, 도망가. 도망가, 얘들아. 도망가. TNT 들고 있는 새끼.
아,
야, 저거 TNT 들고 있는 거 확인 어떻게 해?
그냥 머리에 있잖아, TNT가.
저 TNT니 왜 둘이 서로 싸우고 있니? 야, 둘이 서로 때리고 있는데 아무도 TNT가 안 옮겨가. 저기 creeper 얼굴 터지는 게 저 애들 터지는 거야, 지금? 아니면 옮길 때, 아, 옮길 때 터지는 거구나, 저게.
아,
팡팡팡 터지는 게. 아니, 그걸 왜 때려, 나를! 진짜야, 개트롤. 너 어디 숨었어?
나? 내가 너한테 가볼까?
보인 거 같아.
뭐야, 나 TNT였어.
응, 너 TNT야. 도망가!
너 죽었다.
아니, 나 너인 줄 몰랐어. 나... 야.
너 TNT다.
응, 나 너 쫓아갈 거임, 수고, 비읍.
돌아!
돌 죽어!
<laughs> 나 못해.
돌 죽어, 이 새끼. 돌 뒤져! 왜 안 때리지냐, 나? 어, 됐다. 도망가! 아니, 이씨, 미친놈이. 바로 넘겨?
도망쳐. 아이, 다, 너 방송 보고
응. 이제 왜 자꾸 나만 노리냐니까? 아, 미친놈. 아니, 니가 나한테 그럼 어떻게 플레이 어게인, 수고. <laughs>
아이, 뭐야.
플레이 어게인.
뭐 하시는 거야?
아니, 메인 카메라를 살려줘야지 서브 카메라가 살려하면 어떡해. <laughs> 이씨.
<laughs>
야, 그 카메라, 메인 카메라를 죽여버리네, 그냥.
그러니까, 그래도 유튜브 각이 나온다고. <laughs>
쟤 왜 손이 더 길지, 쟤가? 쟤가 팔이 더 김. 뒤져!
그게 다른 시민이 너 때리고 있네.
응, 난 응, 난 너만 노래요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널 사랑한단 말이야.
아니, 뭐 하는 거야? 둘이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, TNT.
<laughs> 폭탄 돌려라. 폭탄 돌려라.
번갈아 가고 있네.
둘 중에 한 명 터질 때까지 하는 거지 뭐. <laughs> 뭐야?
못 보고 지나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빨리, 빨리, 퇴근, 퇴근.
야, 내 앞에서 싸우잖아.
아니, 내가 터지네, 이게? 와.